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 루시입니다. 견주님께서 루시에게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아빠의 꿈에 루시가 나타난 것이 루시가 전해주는 신호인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지금 잘 잉태 중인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태어나는 남자아이가 맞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태어날 때 또 다른 신체적인 특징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음, 여태 강아지로서의 몇 번의 생을 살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견사 사장님이 엄마의 요청을 잘 들어줄까라고 하셨어요. 어, 남자 세 번째 태어나는 남자아이는 단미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한 상태라고요. 어, 그리고 남겨주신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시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첫 모습은요, 정말로 예쁘게 웃고 있는, 네, 그런 모습이었어요. 눈웃음이 너무 이쁜 모습이었어요. 어, 루시 미소와, 미소와 함께 행복한 마음, 네, 그리고 깊은 감사함의 마음이 함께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 감사함의 마음의 이유는요, 없어요. 감사함의 그 이유가 필요하지 않은 그런 감사한 마음이었거든요. 그것은 이미 이루어지고 받았다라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렇기에 어떤 무언가 아이가 저에게 전해주는, 견주님에게 전해주는 그 마음, 감사함은요, 어떤 이유가 있어서 어, 그렇게 기뻐하고 감사하는 게 아니었어요. 이유 없이, 이유가 필요하지 않은 그런 감사함이었어요. 네, 모습이 너무 좋아 보였고요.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최근 아빠의 꿈에 루시가 나타난 것이 루시가 보낸 어떤 음, 신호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무언가를 전해야 하고 알려야 하고 나타내는 것이 꿈에서의 목적 전부가 되지 않습니다. 아빠의 의식이 나를 향해 있을 때 우린 꿈에서 서로 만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어떤 목적이 없어도 우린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 연결된 그 마음은 언제나 함께하기에 계속해서 꿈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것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도 돼요. 커다란 의미로 우린 계속 만남을 이루고 있다고 우린 알아챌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어, 무언가 아이에게서 꿈에서 받은 어떤 목적이 있을까라고 목적의 의미를 찾는 것보다는요. 네, 음, 그 꿈에서 보는 것은 음, 서로 간에 어떤 목적이랄까요? 뭐 보고 싶은 마음 그런 것들이 사랑으로 인해서 언제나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것이니까요. 꼭 목적을 예, 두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이야기 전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목적이 있었던 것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잘 잉태 중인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빙글빙글 돌고 있었어요. 굉장히 빠르게. 오랜만에 만난 친구를 보는 것처럼 기뻐하고 있는 모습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준비가 잘 되어가고 있다는 뜻으로 어, 보여지고 있어요. 음, 굳이 대답을 드리면 그렇다라고 대답을 드려야 되는데요. 제가 왜 굳이라는 표현을 썼냐면요. 잉태했을 때 정말 어, 출산이 임박하거나 잉태되었거나 어쨌든 그와 비슷한 시기는요. 제가 보는 모습은 아기 때의 모습이 아기들이 보여줘요. 음, 강아지의 모습 또는 태어난 모습 또는 겹쳐지는 모습 또는 함께 있는 모습 그리고 저에게 가까이 걸어오는 모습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럴 때는 아, 잉태가 되었거나 출산이 할 때가 다 되었거나 어쨌든 긴박하게 지금 가까워졌구나라고 본능적, 본능적으로기보다도 그냥 알게 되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아, 지금 이제 가까워졌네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런 모습은 아닌데 그런 모습이나 이미지는 없었지만 아이가 굉장히 기뻐하고 좋아하고 있었거든요. 긍정적인 메시지였어요. 그래서 그 시기가 매우 가까웠다라고 전할 수는 있어요. 굳이 대답을 yes 아니면 no로 해주세요라고 하면 yes라는 대답을 드릴 것인데요. 좀 더 명확하게는 내가 원하던 알고 있던 그런 시그널이 안 보여서 어, 음, 조금은 음, 아직 아닐 수도 있, 있겠지만 매우 근접해 있겠구나라는 대답은 드릴 수 있어요. 어, 이런, 이런 거 같은 잉태, 잉태 중인가? 이런 것은요. 네, 목연의 견주님에게 물어보시면 돼요. 굳이 어, 아이에게 다시 또는 음, 이런 교감을 통해서 물어보는 거는 어, 명확하게 대답을 해줄 수도 있지만 모호하게 보여지는 대답을 음, 받게 되면 저도 이거를 옮겨서 마, 언어라는 말로서 옮김으로 인해서 어떻게 약간씩 변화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오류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잉태되었을까라는 것은요, 목연의 견주님에게 전화를 해서요, 혹시 잉태되었나요? 라고 네, 물어보시면 좋아요. 네, 그게 가장 확실합니다. 음, 세 번째로 태어나는 남자아이가 확실히 맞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맞아요. 세 번째 남자를 찾으세요. 라고 합니다. 어, 세 번째로 태어난 남자를 찾는 것일까요? 아니면 어떻게 될까요? 어, 네. 세 번째 남자를 찾는 겁니다. 세 번째 태어난 애가 남자면 그럴 수 있고요. 뭐 첫째나 두 번째가 여자애가 있으면 어, 그 순번은 밀려나겠죠? 네. 만약에 둘째도 여자애고 셋째도 여자애다. 어, 그러면은 어, 셋째 남자애가 더 밑에 있겠죠? 꽤 많이 보였던 것 같은데 아이들의 모습이 음, 그러니 세 번째 네, 남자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루시가 전하는 세 번째 남자라는 말에는 꽤 많은 아이가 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게 해요. 예, 아이가 좀 많이 출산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 세 번째 남자를 찾으시면 됩니다. 태어날 때 또 다른 튼, 어, 신체의 특징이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아니요. 태어날 때 특별한 것은 찾을 수 없습니다. 내가 기억해야 하거나 또는 아빠가 기억해야 하거나 감수해야 하는 것은 알고 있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뭔가 특별한 신체의 어떤 특징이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네, 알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어, 강아지로서의 몇 번의 생을 살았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손가락을 <laughs> 접고 있어요. 또 이렇게 이렇게 접고 있어요. 그리고 또 바닥을 봐요. 음, 네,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고개가 멀리 이렇게 갑니다. 꽤 많다라는 느낌이에요. 저에게 전해지는 이미지들이 있었는데요. 같은 종이 하나도 없었어요. 여러 종의 아이들이 계속 계속 모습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어, 몇, 몇 번 이렇게 숫자를 새길 수, 그 수를 넘을 만큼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열 번은 넘겠죠? 네. 양손을 다 사용했으니까. 견사 사장님이 엄마의 요청을 잘 들어줄까? 라고 물었습니다. 단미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한 상태라고요. 그것은 나에게 물어볼 것이 아니네요. 라고 합니다. 그 선택은 내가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요. 엄마가 선택하고 이야기를 전했다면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라고 합니다. 네, 이 질문은 정말로 아이에게 물어볼 것은 음, 별로 그렇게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모든 선택은 일차적으로는 가장 강력한 선택은 견주님에게 있어요. 견주님이 분명히 그 사장님에게 이야기를 전했다면 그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지금 루시가 전해준 것처럼요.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두면 될 것 같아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엄마하고 아빠는 루시가 오기를 늘 기다리고 있어. 건강하게만 돌아와 달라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음, 루시의 시선으로 보이는 모습인데요. 달려가고 있어요. 네, 루시가 달려가고 있어요. 루시의 시선으로 보이는 것들은요. 엄마 아빠에게로 계속해서 달리고 있어요. 그런데 숨도 차지 않아요. 달릴수록 기분이 좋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더욱더 빨라집니다. 보이는 건 오직 엄마 아빠만 보이고 있어요. 주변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마음 가득히 엄마 아빠만 앞만 보고 가까이 그리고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것을 어, 볼 수 있었습니다. 쉬지 않아요. 계속 달려요. 계속 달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유추해 볼 수 있는 대답이 뭐가 있냐면요. 매우 튼튼하게 건강하게 돌아올 것 같아요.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계속, 계속해서 달리고 있는 이미지였기 때문에요. 분명히 건강하게 돌아오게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렇게 루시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모견을 선택하게 되면은요.
어, 언제 태어날지, 언제쯤 태어나게 될지 이런 여러 가지 정보, 그리고 태어나서의 환경까지도 굉장히 믿을 수 있고 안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잉태 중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견주, 저희 모견의 견주님에게 다시 한번 네, 물어보시면 어, 좀 더 확실하게 대답을 듣게 되실 거예요. 아직 임신이 되지 않았다면 곧 소식을 듣게 될 거예요. 아이는 매우 가깝게 근접해 있으니까요. 네, 교감은 이렇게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